에베소서 2장 1절부터 7절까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로 죄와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예, 지난주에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강력하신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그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지난주에 그 목사님이 예를 들은 생각나요? 마이더스 왕처럼 내가 손으로 탁 만지면 그게 황금으로 변해지기를 원하는 그런 능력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젓가락으로 만졌지. 근데 손으로 안 만졌잖아요.
젓가락으로 만지면 젓가락도 금이 돼버리는데 어떻게 하지?
금젓가락으로 떠먹.
금젓가락으로 딱 밥 먹으려 하면 밥이 또 금이 돼버리는데 어떻게 하지?
왜 했는데요?
내 손이 닿는 것은 다 금이 되니까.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도 이것은 미안한 기억이 나는 거예요.
젓가락을 여기 달면 젓가락만 돼 있는데.
그래도 내 몸에 다 있는 것은 다 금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밥도 먹을 수 없고 정말 그런 것이 우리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하면 그런 능력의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걸 능력이라 안 그래요. 진짜 능력이 뭔지 말씀하는 거예요. 지난주 말씀드렸죠. 진짜 하나님의 능력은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었는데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세상에 그런 일이 없죠. 그리고 40일 동안 이 땅에 살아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진짜 능력이 뭔지 얘기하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이게 진짜 능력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그러면요, 자꾸만 다른 능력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공부 좀 더 잘하는 능력 주세요. 돈 좀 잘 버는 능력 주세요. 성공하는 이런 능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또 성령을 보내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러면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게 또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거든요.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 뭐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성령님 하심, 그리고 다시 오실 거예요. 온 우주 만물에 예수님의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거예요. 이게 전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2000년 전에 예수님 오셨을 때는요, 사람들이 에게 저게 무슨 하나님이냐? 이런 모습으로 왔거든요. 보통 사람보다 더 못한 모습으로 왔거든요. 가난한 목수집의 아들로서, 사람들이 할 때는 그래요. 성령으로 잉태된 걸 모르니까 가난한 집 목수집의 아들로서 저 나사렛 시골 출신이고 뭐 공부도 많이 한 사람이 아니고, 그런데 무슨 네가 하나님이냐? 사람들 아주 무시하는 그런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런데요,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장차 다시 오실 하나님이거든요. 그럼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야, 너 예수 믿어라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너 예수 안 믿으면 큰일 난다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날에는 예수님이 정말 능력과 영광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을 보는 사람은요, 물론 예수님을 믿고 기다리다가 그 예수님을 보면 할렐루야 하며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나가겠지만, 그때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예수님 보고 진짜 전에 내 친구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 하더만은 진짜 그 예수가 하나님 맞네 라고 믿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때는 이미 시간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느냐면요, 번개가 번쩍하는 것처럼 온다 그랬어요. 여러분, 번개가 번쩍하면요, 지구 이 번개가 1초에요 32만 킬로미터가 달려요. 1초에. 그러니까 지구 32만 킬로미터, 지구 7바퀴 반 도는 속도예요. 1초에 번쩍하는데. 근데 예수님 하면 해결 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야지, 그 정말 영광 중에 오실 때는요, 야, 예수님 믿어라 말 안 해도 돼요.
예수 믿으라 할 필요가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돼요. <gasps> 정말 저분이 주님이시구나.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던 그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하고 모두가 무릎 꿇고요. 그 앞에 신발 딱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죄사함을 받고 생명의 부활로 나오지만, 예수님, 그 예수가 어디 있는 거? 예수 필요 없어 라고 했던 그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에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근데 이 능력 안 보이니까 사람들 잘 안 믿으려고 하죠. 믿지 말라죠 뭐. 잘못된 능력 보고 하나님 능력 주세요, 하나님 돈 많이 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런 능력을 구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아직도 못 믿은 거예요. 믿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 누군지 몰라요. 하나님의 능력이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서부터 성경 말씀을 누구한테 듣고 누구한테 배우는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세 살 버릇 몇 살까지 가요? 3살 버릇이 80살까지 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3살 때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무슨 복음을 들었는지 그게 80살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 잘 알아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난주에 본 하나님의 능력이 뭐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인데요. 이제는 그 예수님 죽으심과 부활이 예수님 홀로 죽으시고 부활한 것이 아니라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들을 함께 예수님과 죽이시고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으면요, 지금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 2000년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십자가에서. 근데 그 예수님하고 하나로 딱 묶어준대요. 뭘 빼버리면 돼요? 시간을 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예수님과 똘똘 묶어 놓아버리면 되는 거죠. 그걸 성령이 오셨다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아버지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그 성령 우리에게 부어주시면 그 성령은 우리와 예수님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해요. 끈과 같아요. 우리 성령 우리한테 딱 오시면 우리가 예수님하고 묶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과 묶였다는 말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 앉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자, 잘 보세요. 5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하나님과 함께 살렸단 말이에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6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5절 6절 다시 같이 읽읍시다. 괄호 부분은 일단 빼놓고요. 괄호 부분 빼놓고 같이 연결해서 5절 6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함께가 세 번 나오죠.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어요. 함께 일으켰다, 부활시켰단 말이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혀놨다. 우리는 아직 이 땅에 있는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는 이미 하늘나라에 가 있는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같이 들려요. 여러분 표정이 이래요. 그게 무슨 능력이고, 뭐 내한테 지금 직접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는데 그게 무슨 하나님의 큰 일이지? 이런 표정 같아요. 왜 이런지 아세요? 우리가 왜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안 들린지 아세요? 그 이유가 뭐냐? 1절부터 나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허물과 죄로 죽어 있어서 그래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안 들리는 거예요. 이게 기쁜 소식으로 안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누가 용돈을 몇만 원 주면 와 기쁘다 이러지만 이 하나님의 능력의 소식, 예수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부활해서 하늘에 앉혔다는 이 소식이 하나도 기쁘지 않는 것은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큰일 났다. 어떻게 할고 이렇게 돼야 돼요. 그게 기쁘지 않는 소식이라면 여러분 메르스가 무서워요? 메르스 바이러스 그게 무서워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게 무서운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영원한 심판이에요. 그게 허물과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게 큰 능력이다 하는데 그게 무슨 능력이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마귀에게 붙들리는 모습이라니까요. 2절 보세요. 그때에 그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가 뭐냐? 그때에 허물과 죄로 죽어 있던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이 세상 풍습을 따랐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했다 실패했다 무엇으로 성공과 실패를 나눕니까? 무엇으로 성공과 실패를 나눠요? 돈으로 나누잖아요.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럼 뭐라 그래요? 성공했다. 어떤 사람이 부도나서 돈이 다 잃어버렸다 그럼 뭐래요? 실패했다 그러잖아요. 좋은 대학에 합격하면 성공했다. 떨어지면 실패했다. 회사에 취직하면 성공했다. 회사에 떨어지면 실패했다. 이게 전부 세상 풍조예요. 이 세상 풍습이에요. 이게 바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라갔다는 거예요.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지금 마귀가 있는 거예요. 이 마귀는요, 하나님 나라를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게 마귀예요. 하나님 나라를 믿지 못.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속을 마귀가 딱 장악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을 마귀가 딱 장악하고 있어요.
에휴, 늘푸른 교회 갔더니 뭐 맨날 하는 이야기는 십자가 예수님, 그게 능력이다, 그게 복이다. 에이, 재미없어. 다른 데 가면 얼마나 맛있는 것도 <laughs> 많이 주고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해주고 프로그램도 좋은데 아무 재미도 없어. 이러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설교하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뭐 늘푸른 교회만 복음 전하고 다른 데는 복음 안 전한단 말이냐. 아, 제가 그 말 한 거 아닌데. <laughs> 그렇게 항의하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만. 자, 다시 보십시오. 3절 같이 읽읍시다. 3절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자, 허물과 죄로 죽은 게 뭐냐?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것은요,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는 거예요. 우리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옳다는 거예요. 우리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 여러분, 엄마가 여러분들에게, 아빠가 여러분들에게 야, 열심히 공부해라 하는 목적이 뭘까요? 또 잠 와요 지금 아침부터? 이런 이야기는 지금 잠 오는 얘기죠? 그럼 왜 여러분들에게 학교를 보내고 왜 여러분들에게 학원을 보내고 열심히 공부하라 그럴까요? 이 세상의 풍속을 따라 너 공부 안 하면 실패한 인생이 되는 거야. 열심히 공부해. 그러면 어떤 엄마가요, 자기 아이하고 지나가다가 길거리에서 이 노점상 하는 사람을 본 거예요. 리어카에서 막 고구마, 겨울에 군고구마 구워 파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가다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야, 너 열심히 공부 안 하면 저 아저씨처럼 돼. 이렇게 한 거예요. 열심히 공부 안 하면 너 저 아저씨처럼 돼. 근데 그 아저씨가요, 서울대학교 나오고요, 저 미국에 가 MBA 박사학위 받았는데 사업 실패가 지금 리어카에 노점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 안 하면 그 엉터리죠, 그죠? 그 사람 공부 한국에서 1등 한 사람이에요. 얼마든지 노점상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이 뭐냐 하면 이 세상의 성공이라는 기준에 마귀가 심어준 그 성공이라는 기준에 머리에 뇌에 딱 입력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과 실패를 평가하고 있는 이게 마귀한테 속아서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로 살아가는 이걸 따라합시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무시무시한 거예요. 여러분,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을 키울 때에 이 세상의 풍습을 따라 이 세상의 성공과 실패로 여러분들을 키운다면 그 엄마 아빠가 본질상 진노의 부모예요. 그 부모의 교육을 받는 여러분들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거기에 성경을 목을 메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허물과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몰라요. 정말 안타까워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하나에 온 대한민국이 벌벌벌벌 떨고 있잖아요. 죽음을 무서워해서 죽음의 종노릇하고, 오늘 아마 교회도 안 오는 사람 몇 사람 있을 거예요. 그게 무서워가지고 혹시나 우리 가운데 메르스 전염된 사람 있어가 내 병 걸리면 어떨까 싶어 오늘 교회 안 가는 사람 한국에 아마 많을 거예요. 그게 너는 그냥 왔니? 아, 너는 믿음이 좋아서 그냥 왔지. 허물죄로 죽은 게 이런 거예요. 이 세상 풍습을 따라 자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고 사는 이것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예요. 우리가 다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가 다 그렇게 살아갔어요. 우리는 부모들부터 그렇게 배웠고, 우리가 또 우리의 자식을 낳으면 자식에게 또 그렇게 가르쳐왔고, 그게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아왔어요. 그런데요, 4절 그러나 우리가 다 그런데 그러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이 나요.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아세요? 이 세상에 부자 되게 해주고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의 능력이 깨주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들을 불러셔서 뭘 하게 하시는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죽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시키시고 하늘에 올리시고 예수 안에서 하늘에 앉혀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하늘에 시민권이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 시민권이 있는 사람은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땅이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하여, 야, 너 그거 전부가 아니야. 야, 너 그게 전부가 아니야. 라고 우리에게 확인시켜가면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입니다. 이게 너의 사랑이야. 예수님이 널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늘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을 믿고 살아야 돼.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들리지 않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쁜 소식으로 안 들린다면 우리는 아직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허물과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다행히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가 예수님을 믿고 이 복음이 들렸다면 우리 엄마 아빠들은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돼요. 얘야, 얘야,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거야. 그리고 너가 공부를 하든지 밥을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가장 우선적인 것은 예수 믿고 살아야 돼. 예수 믿고 살아야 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겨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의 일하심이고 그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의 일하심 속에 우리를 포함시켜 함께 죽이시고 함께 살리시고 함께 하늘에 앉혀놓았다는 이 놀라운 복음이 우리의 마음에 믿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 그 은혜, 그 능력이 어떠함을 알고 믿으며 또한 그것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